안녕하세요. Pet sitter 매칭 서비스 PerpetCare입니다. 다양한 애니메이션이 사용자에게 재미 요소를 더해줍니다.
안녕하세요. 친구 추천으로 이 서비스를 알게 되었어요. 회원가입을 해볼게요. 본인 인증을 위해 이메일로 인증번호를 보내겠습니다. 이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인증코드를 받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나머지 정보를 작성 후 회원가입을 완료합니다. 회원가입한 이메일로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마이페이지에 들어가면 반려동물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제가 키우는 강아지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름과 종, 품종, 성별, 생년월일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제가 키우는 고양이도 추가해 보겠습니다. 아, 토끼로 잘못 입력하였네요. 고양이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사이드바를 통해 경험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제가 키우는 반려동물 두 마리를 돌봄 경험으로 추가하겠습니다. 키우고 있는 반려동물이기 때문에 종료일 없음을 선택하면 현재로 표기됩니다. 추가를 하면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며 삭제 및 수정도 가능합니다. 프로필 정보를 수정하겠습니다. 프로필 이미지는 PerpetCare에서 제공하는 기본 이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와 전화번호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프로필 수정이 적용되었습니다. 이제 공고를 올리러 가볼까요? 제가 맡길 반려동물을 선택하고 돌봄 방법과 위치, 기간을 입력합니다. 가격을 시급, 일당, 건수를 선택하여 입력할 수 있습니다. 지원자가 지켜야 하는 사항이나 우대 사항이 있을 경우 자유롭게 작성 가능합니다. 추가 안내 사항까지 작성을 마친 후 글을 게시합니다. 누락된 항목이 있어 다시 추가하여 글을 작성하겠습니다. 공고가 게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공고를 찾으러 가볼까요? 제 지역인 방배동을 기준으로 먼저 검색해 보겠습니다. 마감 여부, 기간, 돌봄 방법, 반려동물종을 선택하여 원하는 공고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공고를 클릭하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필터를 자유롭게 적용하여 빠르게 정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마감된 공고는 지원할 수 없습니다. 최근 업로드 순, 오래된 순, 금액 내림차 순으로 공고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비숑을 케어하고 싶은데 마감이 되었네요. 마감이 되지 않은 이 아이의 공고를 클릭하여 지원해 보겠습니다. 지원하기를 누르면 공고 정보와 내 프로필 정보가 보이고 나를 어필할 수 있는 한마디를 입력합니다. 아까 추가한 나의 이력도 지원서에 같이 담깁니다. 아직 PerpetCare sitter 이력은 없습니다. 최종 지원하겠습니다. 지원이 완료되었습니다. 다른 공고를 조금 더 볼게요. 귀여운 아이들이 참 많네요. 방금 봤던 공고들을 다시 보고 싶다면 마이페이지의 최근 본 공고에서 확인합니다. 로그아웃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숑숑이 아빠 은우입니다. 올린 공고를 확인하기 위해서 로그인합니다. 제 애기들 너무 귀엽죠? 제가 여행을 가기 위해 올린 공고의 지원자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지원자가 많네요. 이 사람은 아이언인데 지원을 하셨네요. 프로필을 확인해 볼게요. 제 아이를 맡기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지원자가 괜찮을 것 같네요. 이 지원자를 선택하고 공고를 마감하겠습니다. 아래에서는 지원자 통계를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여성 지원자들이 많네요. 다시 마이페이지로 가면 sitter가 매칭되어 마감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이를 잘 돌봐준 sitter분에게 평가를 남기겠습니다. sitter분의 프로필을 확인하면 제 평가와 PerpetCare sitter 이력이 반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PerpetCare 서비스를 통해 믿을 수 있는 sitter를 구할 수 있어서 꾸준히 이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첫 pet sitter 알바를 마치고 오는 길입니다. 숑숑이 보호자분께서 친절하셔서 첫 sitter 알바를 재밌게 하고 왔습니다. 숑숑이도 너무 귀여웠어요. 공고자 평가를 남길게요. 어? 등급이 바뀌었네요. 등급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평가 개수, 그리고 긍정적인 평가와 부정적인 평가의 비율로 등급이 결정되네요. 게시자가 어떤 분인지 궁금해서 평가 이력을 보러 갈게요. 괜찮은 분이네요. 제 남자친구로 사실 차은우 닮으셨어요. 숑숑이도 너무 귀여웠고 좋은 인연을 만난 것 같아 기분이 좋네요. 귀여운 아이들이 보고 싶을 때 종종 이 사이트를 이용해야겠어요.